운동을 병행한다. 하지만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한 참가자들은 가벼운 스트레칭조차 힘들어한다.
아무래도 체력이 좀 떨어져서 힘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다 하기 싫고 들어가서 자고 싶죠, 그냥.
몸이 안 좋은 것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평소에 맛있게 먹었던 거 생각이 계속 나죠.
운동으로 더해진 배고픔을 물로 달랜다. 더욱이 인간의 본능인 식욕은 쉬이 사라지질 않는다. 단식은 2, 3일째가 가장 힘든 것으로 알려져 있다. 배고픔에 비례해 음식에 대한 욕구는 극에 달하고 몸 역시 지쳐간다. 그래서 이때 단식을 포기하기도 한다.
4일째 정도가 되면 일단 안 먹으니까 우리 한 끼만 굶어도 막 힘이 빠지잖아요. 근데 4일째를 안 먹게 되니까 온몸에 힘이 쫙 빠져서 거의 우리 배추를 소금에 절이면 그 절여서 힘 쫙 빠진 그 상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육체적으로 지친 3일째, HRV 검사, 즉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 균형을 알아보는 검사를 실시했다. 자율신경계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6대4 정도의 비율을 이룰 때 신체와 정신이 안정된 상태라 할 수 있다. 9명 참가자들을 검사한 결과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비율은 2대8 정도로 심각한 불균형 상태였다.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무기력증에 빠진 상태라는 것을 의미한다. 단식 5일째, 다시 단식원을 찾았다. 참가자들은 심한 허기로 힘든 상태다. 하지만 중도에 포기한 사람 없이 9명 전원이 단식을 계속 진행하고 있었다. 야외에서 명상에 잠겨있는 참가자들. 며칠 전 힘들어하던 모습과는 달리 오히려 평온한 표정이다.
그 앞에 산책로가 한 2시간 코스가 있어요. 아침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4일째 굶고도 다녔어요. 하루 아침마다. 그리고 또 5일째도 별 생각이 없어가지고 그날 하루 더 단식하고 싶을 정도로 어떤 그 배고픔보다도 정신도 맑아지고 힘도 오히려 더 나는 것 같았어요.
힘이 생겼을 때는 뭐든지 이렇게 하고 싶고 잘할 수 있다는 마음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이제 충만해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참가자들의 달라진 모습, 실제로 스트레스도 줄어든 것일까? 2차 HRV 검사 결과는 놀라웠다. 2대 8 정도로 불균형이던 자율신경계는 정상치인 6대 4에 가깝게 균형을 찾아가고 있었다.
2차 검사 결과를 보면 전체적으로 어떤 에너지가 상승하면서 우울과 무기력이 해소가 되면서 그에 동반된 그런 불안감이 사라지는 그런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식은 정신적으로도 엄청난 스트레스다. 뇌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경희대에서 진행된 5일간의 체험 단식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뇌의 학습 능력 검사를 실시해봤다.
같으면 화살표 오른쪽 키, 다르면 왼쪽 키. 모르시겠으면 누르지 않으시면
도형 문제를 맞추는 일반적인 인지기능 검사를 통해 문제를 푸는 속도와 집중력 정도를 알 수 있다. 실험은 단식 첫날과 마지막 날 진행됐다. 단식이라는 극단적 스트레스 상황이 뇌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을까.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다. 문제 인지 속도와 집중력은 단식 5일째에 더 상승한 반면 문제를 풀 때 뇌가 받는 스트레스는 오히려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 결국 단식이 진행될수록 뇌의 활성도가 더 높아졌다는 것이다.
중요한 거는 우리의 뇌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정보를 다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만일 음식을 많이 먹고 활동을 하고 생각을 많이 하면은 거기에 많이 뇌로서의 기능이 그쪽에 많이 소모가 되는 거, 또 거기에 참여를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요. 상대적으로 몸의 활동을 줄이고 이 생각의 양을 줄임으로써 이런 다른 정신 상태가 더 맑아지고 활성화되는 것은 사실이죠.
인도의 철학자 라즈니쉬의 제자로 알려진 현대무용가 홍신자 씨. 그녀에게 단식은 남다른 의미가 있다. 30살 즈음의 한참 젊은 나이 인도에서 생활하고 있던 당시 원인을 알 수 없는 잔병치레가 잦았다. 낯선 타국, 왠지 병원을 가기는 두려웠고 그때 찾은 곳이 단식센터였다.
거의 뭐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아프면 거기에 가서 그 단식을 하기 시작했죠. 그런 이제 3, 4일 뭐 어떤 때 일주일 그러고 이제 좀 몸이 cleansing, purify 이렇게 씻어지면 또 이제 나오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인도에 있을 때는 몸이 안 좋다 하면은 그냥 단식하는 걸로. 그래서 동물들도 이렇게 보니까 몸이 아프면 안 먹고 그런 이치를 이제 그때 알게 됐어요.
그 후 30년 넘게 홍신자 씨는 몸이 아프거나 정신적으로 힘이 들 때 단식을 해오고 있다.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춤. 잦은 단식이 해가 되진 않을까 싶지만 오히려 그 반대였다. 단식이 춤을 출 수 있는 에너지를 준다는 것이다. 60이 넘은 나이에도 왕성하게 춤을 출 수 있는 데는 단식이 큰 역할을 했다고 그녀는 믿고 있다.
예, 저는 에너지를 얻어요. 왜냐하면요, 우선 몸이 가벼워지고 또 몸이 이제 뭐 이렇게 나이도 먹고 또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 또 이렇게 뭐 좀 무거워진다 그럴까 둔해진다는 그런 이제 감이 이제 자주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단식을 하면 언제 그랬었나. 근데 몸이 우선 가벼워지니까 물론 모든 이런 일상생활에서도 의욕적이고 또 생기도 생기고 그러면 이제 춤을 춰도 훨씬 몸도 가볍고 좀 더 에너제틱한 그런 이제 춤이 나오고.
30여 년 넘게 단식을 해온 홍신자 씨. 단식 자체보다 그 이후 음식 섭취를 더 중요하게 여긴다. 단식한 날짜의 3배 정도 기간 동안 부드러운 음식을 섭취해야 위장의 부담을 줄일 수 있다고 한다. 홍신자 씨는 단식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소식도 실천하게 됐다. 조금 덜 먹으면 몸이 가벼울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훨씬 이롭다는 것을 몸으로 느꼈기 때문이다. 그래서 단식은 소식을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강조한다.
가장 우리 이제 인생에서 중요한 게 먹기 위해서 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 먹는 거에 대한 집착이 가장 이제 그 힘든 건데요. 이제 꼭 먹는 거에 대해서 집착을 그렇게 안 해도 살아남을 수가 있구나. 그리고 꼭 그렇게 집착할 필요가 없구나. 이런 것을 이제 이렇게 깨닫게 되죠. 그러면 자기 속에서 혼자 싸워온 그런 그 욕심이나 집착이나 그런 거에 대한 것이 하나하나 이제 이렇게 벗겨지면서 자유로워지죠.
최근 급증하고 있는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등의 생활습관병은 사실은 음식을 너무 많이 섭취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잘 먹는 것보다는 칼로리 섭취를 줄이라고 충고합니다. 즉, 덜 먹어야 더 건강하다는 것이죠.
단식은 365일 쉬지 못하는 신체 장기의 휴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하루 정도의 단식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모든 분들에게 단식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특히 질환을 가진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들과 상의한 후에 단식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호주의 한 아동연구소가 어린이 1,500명을 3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몸무게가 평균 체중을 넘어서는 순간 아이들의 삶의 질은 저하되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비만 아동을 힘들게 하는 스트레스 환경은